4대강에서 4대강 사업 전이 파란색이고 4대강 사업 후가 빨간색이에요. 수질이 한강, 낙동강, 금강, 영산강 어떻게 됐어요? 다 좋아졌어요. 근데 이거는 그거 말고 딴 거. 네? 녹조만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. 녹조만 가지고. 2, 3주, 1년 중에 2, 3주 문제가 되는 거를 가지고 녹조 때문에 보를 허물어야 된다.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서 이제 그게 말이 안 되니까 자기네들 좀 미안한지 요새는 재자연화 하겠다는 거예요. 근데 재자연화를 하면 왜 4대강만 없애요? 그러면 다 없애야지. 네? 4대강 보는 정말 예쁜 보들이에요. 저는 앞으로 100년 후에 4대강 보는요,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가 가능한 정도의 가치가 있어요. 이게 2011년 미국 이리호의 녹조 발생입니다. 이 면적이 충청남도 정도 돼요. 충청남도 전체가 녹조로 쌓였어요. 제가 살고 있는 위스콘신 주의 강입니다. 이게 미시시피 강의 지류인데 여기도 보면 어때요? 녹조가 있어요. 여기는 산업이라는 게 없어요. 공장 뭐 이런 거 없죠. 그런데 이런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이거 가지고서 야, 이거 뭐 보 없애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 미국에 있어요? 그러면 바보 취급당하죠. <laughs> 넌 무슨 얘기하는 거야? 네? 보세요. 한국하고 똑같이 녹조 라떼 그러잖아요. 녹조 라떼. 이거 다 있어요.